어묵을 하면 하루가 바뀝니다. 예수생각 매일 어묵. 매일매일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나를 바꾸고 내 삶을 바꾸는 예수생각 매일 어묵. 팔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제목 나 주님의 기쁨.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럼 기도하고 오늘의 어묵을 시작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어묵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하는 어묵이지만, 매일매일 듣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들이 내 삶에 깊숙이 새겨져 내 삶을 바꾸길 원합니다. 나의 삶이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나의 삶을 바꾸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 통해 주님의 마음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소년부 어묵.
팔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어묵 제목 나 주님의 기쁨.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도입글인데요. 바울은 고난을 받으며 복음을 전했던 시절을 떠올리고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읽어봅시다. 신나는 말씀 읽기, 함께 말씀을 읽어봅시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여러분도 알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여러분에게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였고 멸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에게 갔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말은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한 생각도 품지 않습니다. 결코 여러분을 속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전할 뿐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듣기에 좋은 말을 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사거나 돈을 바란다든지 욕심을 채우기 위해 거짓으로 행동한 적이 없다는, 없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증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나 혹은 다른 누군가가 칭찬해 주기를 바란 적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리의 권위를 이용해 여러분에게 짐을 지을 수도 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을 얼마나 온유한 마음으로 대했는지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자녀를 돌보는 어머니의 심정으로 여러분을 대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기쁜 마음으로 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 우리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한번 읽었으면 그 펜을 들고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여러분도 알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여러분에게 가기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였고 멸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에게 갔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바울, 바울이 여러 사람들에게 갔을 때 빌립보에서도 고난을 당하였고 또 지금 편지를 전하고 있는 곳에 갔을 때도, 여러분에게 갔을 때도 그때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 이 바울의 일행을 대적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담대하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러한 대적하는 상황, 많은 사람들이 대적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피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가 전하는 말은, 이렇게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 우리가 전하는 말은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속이려는 그런 거짓도 아니고, 거짓도 아니고 악한 생각도, 여러분을 악한 곳으로 이끌려는 그런 악한 생각도 품지 않았습니다. 결코 여러분을 속이려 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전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전할 뿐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도 여러, 여러분을 위한 것, 나를 위한 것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전하는 것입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듣기 좋은 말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사거나 돈을 바란다든지 욕심을 채우기 위해 거짓으로 행동한 적이 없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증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나 다른 혹은 누군가가 칭찬해 주기를 바란 적도 없습니다. 칭찬해 주기를 바란 것도 아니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리의 권위를 이용해 여러분에게 짐을 지을 수도 있었지만 우리는 여러분을 얼마나 온유한 마음으로 대했는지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자녀를 돌보는 어머니 심정으로 여러분을 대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 우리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또 한번 읽었다면 체크 세 번째도 마저 한번 읽어보세요. 관찰하기, 우리는 누구를 기쁘시게 해야 하나요? 사절을 참고해서 한번 적어보세요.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의 행동을 뭐 누군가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혹은 자기 자신이 기쁘게 위해 또 열심히 그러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맡겨진 일을 하며 살아가요. 예수님을 믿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목적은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기쁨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있나요? 오늘 찬양을 들으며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적고 실천해 보세요. 등불 따라 행동하기. 오늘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적어 보세요. 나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지금 나오고 있는 찬양 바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인데요. 가사를 다 알고 있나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이 절은요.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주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은 이 이 절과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 마음을 드립니다. 어떻게요? 겸손히. 내가 무엇을 바라고 나의 어떤 욕구나 욕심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그저 주님을 위해 나를 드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누군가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고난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나 봐요. 그런데 절대 고난을 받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 아니에요. 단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행동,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중에 때로는, 때로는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게 찾아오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특징이에요. 고난을 받아야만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고난에도 기뻐하는 것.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으며 기뻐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마음을 여전히 살피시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지금 당장은 어떤 상황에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어느 때고 어느 상황에서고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살피시고 계세요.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느 상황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나는 나를 끝까지 바라보시고 도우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을 믿나요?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내 삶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로 다짐하는 오늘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예수생각 매일어묵은 여기까지. 그럼 친구들 함께 찬양하며 우리 내일 만나요. 그럼 안녕.